아, 이제 인플루언서들 상대로 이제 무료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신스킨과 이제 신요원 아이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해서 이렇게 올리게 됐고요. 일단 요원은 풀었고 이것도 구매를 완료해서 지금 업그레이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 좀 빨리 할게요. 내 돈 아니니까 이렇게 막 쓸 수가 있는 거야. 확 질러 그냥. 그러면 어, 도와주시기로 한 분이 있어서 그분이랑 같이 가봅시다. 자, 블루님 잠시 위로 가실까요?
예. 무슨 맵 보시겠어요?
아, 선셋으로 가, 선셋으로 가실까요? 저희의 첫 만남.
예.
아, 근데 아이소 살짝 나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사각사각한 게 대현님 좀 닮았는데?
좀, 좀, 좀 다 닮, 닮은 느낌 있지 않나요? 아닌가? 아, 진짜, 어, 어, 왜냐면 눈썹 좀 진하고.
그러니까. 진짜 억바가 아니고 데드님이 약간 메이크업하면 이런 느낌 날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진짜.
아이소는 내게 맡겨.
똑닮인데 똑닮?
내 손으로 해결하지.
오우, 야.
궁극기가 준비됐어.
아, 칼스키 야무지다.
맞아요. 여기 있습니다.
총소리가 고전 소리 같네.
나 빨간색 밴달 가져왔어요.
어, 저랑 똑같네. 저 이거. 제가 이, 이, 이쁘다 한 게 이거예요.
아 뭐야 쌤.
이거 이쁘지 않아요?
아 이거 좀 괜찮은데요?
어, 진짜 좋아요. 고스트.
음.
아니, 고스트가
이게 이게 빨간색 여의봉도 괜찮네.
어. <laughs> 어, 나 이거.
아 뭐야? 어? 어?
아, 파란, 검은색.
아 이건 다르다.
저 오퍼 빨간색 거야. 아, 빨간색 너무 이뻐가지고.
어 저 빨간색.
와, 이쁘다. 아, 빨간색. <laughs> 고스트 빼고 다 똑같네요.
그렇네요. 어?
아, 진짜 이쁘다.
키 그 마무리 모션 한번 볼까요 우리?
입니다.
요? 아 그렇네.
와! 와, 이번 거 용가리보단 개인적으로 괜찮은데요, 저?
용가리요? 아 용가리 나쁘지 않았는데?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 용가리보다 좀 더 낫다?
네. 어 저 파란색으로 한번 파란색 원숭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싸대기 또 맞겠네. 아, 뭐야. 자동바 켜져 있네. 다시.
<laughs>
이거 봐. 타타타타타타. 어? 어?
오.
아, 괜찮네. 이거 사야겠다.
뒤를 보네.
나 이거 세트로 아시아 서버 사, 살 것 같아요. 밴달 스킨도 아, 이쁘네.
음.
근데 고스트가 모션이 좀 마음에 들어요.
어? 네.
이게 원래는 그냥 앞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는 들어갔다 나와가지고 손 가는 거 좀 볼까?
맞아요.
손이 안 갈리네. 탱창 모드. 아, 이거구나. 아, 이거 들어갔다 다시 나오네. 오퍼.
어. 오퍼 소리 나쁘지 않아요.
어, 오퍼 소리 괜찮다. 오, 장전 모션도 진짜 이쁘다.
장전 모션 손가락으로 하시
와, 손가락으로 그냥 이렇게 해버리네. 칼도.
네.
야, 야미. 허이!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 준비 완료.
아니 이거 나 오퍼 눌렀는데.
오케이, 고스트 레드립.
어, 어, 어. 왜, 왜, 왜 안 맞아 이게? 왜?
<laughs>
아니, 아니, 어, 말이 안 되는데?
예. 근데 저 해 봤자 아이온 밴달밖에 안 쓰더라고요.
<laughs> 결론은 이렇게 한다면 내가 여기서 나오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어? 거기서 나오지? <laughs> 그렇네.
<laughs>
그러면 요래 버린다면?
방어 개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나가도 되겠다.
이거 무
아유, 어, 괜찮네. 아, 진짜 괜찮다.
괜찮네. 이렇게 한 다음에 지고
아유, 이거 어때요?
예.
이거 진짜 이거 나 이거 한번 해볼래
어허.
사격 차단.
했는데 이렇게 하고 하다가
어허. 와 와 저지?
<laughs> 무, 무조건 나와 진짜.
<laughs> 어.
근데 이거
네.
자, 한, 한 번만 잡고 위에 한번 해봐도 돼? 나 왜 안 뜨지?
어허. 그 E 안 한 안 하신 거 아니에요?
아, 이를 쓰고 잡아야 되는구나.
아 그쵸.
목표 탐색.
E 쓰고 좀 기다려야 돼요 거기서.
아, 게이지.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어 그러면 이렇게 저도 봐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몸에 캡슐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삼백육십 도 전부 다 막아 막혀요 이러면.
저 빵댕이 하나만 쏴주세요. 아, 이렇게. 어, 이 게이지 중간에 그 남은 거 안에 또 잡으면 또 생긴 건가요?
아. 네 맞아요.
어, 이가 두 번인데?
무한으로 쓸 수 있어요.
어, 괜찮네.
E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도 쓸 수 있어요. 제가 알기로.
그러면 이를 쓰고 이거 한 뒤에 가는 길에 파라노이아 하고 뭐 어디 갔지?
방벽 생성. 적 약화.
뭐야? 어, 뭐야?
<laughs> 아니 저 가만히 있었거든요.
<laughs> 뭐야? 뭐야, 언제 있었어?
혼자서 못 찾았어요.
아, 뭐야? 아, 근데 맞는 소리가 나나?
<laughs> 저 나 진짜 가만히 있었음.
<laughs> 잠깐만.
불안정화 개시.
아 이거 생각보다 빨라요 이게.
안 나고?
약화 개시.
아, 소리가 안 나네. 어, 너무 빠른데 이거?
불안 불안정화 개시.
예. 예 옆에서 보여드림. 요럼.
적 약화.
와, 빠르다. 아, 이거 파라 원래 전 버전 파라보다 빠르다.
어 진짜 빠름 이거.
그 저 한번 잡고 이거 먹지 말아 보실래요?
네.
팀이 보고 깰 수 있네. 이거 봐.
오잉?
깰 수 있네. 네, 근데 이게 궁금했었어요.
그렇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두 명인데 그 먹을까봐 저 잡고 옆에 있는 저 잡고 옆에 있는 애가 보, 보고 쏴주는 거지 이렇게.
어. 예.
그럼 못 먹네.
어.
아, 땀.
신기하네.
아, 이거지.
<laughs> 그렇게까지 그러겠나 싶지만 사실 그 와중에 저를 봐야겠지만 또 또 뭐 이상한 거 쓰려 하신다.
그 깔짝 점프 이런 거 안 되나? 이렇게 깔짝 점프 하다가 보면 되네.
일 대일로 겨루자.
아아.
궁극기가 준비됐어.
<laughs>
점프로.
아!
어 뭐야.
인정.
잡았죠?
블루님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바이바이.
바이.